최근에 이제 무비자 입국 이후로 중국인들의 강력 범죄가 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번 요 건 같은 경우는 지금 망치로
네. 아하. 음. 음. 네. 음.
조금 그래도 돈을 버는 재력가를 타겟으로 한 다음에 심지어 시신을 묻을 땅까지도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일반적인 중국인이라고 봐야 될 거예요?
음. 네. 예.
아니면은 어떤 범죄 조직에 뭐 관여가 돼 있을 수 있는 중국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마 저런 사례를 들어서 볼 수 있는 영화가 그 마동석이가 출연했던 범죄도시나 아니면은 저기 뭐죠?
네. 아,
예전에 그 황해라는 그런 영화 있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저 수리남에서 그 마약 장사하는 그 황정민 씨가 출연했던 수리남이라는 영화도 있고는.
음, 음, 네, 네.
그러면 저게 뭔가 살인 청부업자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런 살인 청부업자들은 중국에서도 우리가 흑사회라 그래요.
음, 네. 예, 예.
예? 그 흑사회 출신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한국 사람 피를 이어받은 사람들 중에는 연변 깡패와 흑룡강성 깡패 두 조직으로 나눠져요.
음, 음, 네, 네.
어? 연변 깡패는 주로 호남 출신들이야. 그 뿌리가.
음, 네.
전라도 사람들. 그러니까 과거 일제시대 때 전라도 인민들이 많이 이주했던 데가 지금의 연변 쪽이야.
연변 딱. 네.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좀 무작실없잖아.
음.
이 사람들은 더 추운 데까지 흑룡강성.
아,
그래서 흑룡강성 무슨 뭐 오상이란 동네가 있어.
네.
나도 그 저 흑룡강성 출신 조선족 흑사회 친구들을 내가 많이 이렇게 만나고 그랬는데, 응?
음,
걔네들 통하면은 뭐 북한산 마약 수집하는 거 일도 아니야.
음.
그 다음에 또 뭐, 야, 자네 어떻게 총 좀 구할 수 있나 그러면 예, 형님 몇 자루 갖고 올까요?
바로 구해다 주고.
그러면. 어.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국 사회에서도 뭐 러시아 지역이나 중국을 넘나들면서 정말 국제적인 인터내셔널 비즈니스를 하는 애들이 걔네들이에요.
네. 음,
만약에 중국 가가지고 주요한 첩보를 구해야 된다. 또 정말로 북한 동향을 파악해야 된다. 또 중국 내부 것도 좀 파악해야 되겠다. 그렇게 되려면 필경 반드시 저런 흑사회 출신들하고 어울려야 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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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원장님, 전 궁금했던 게 흑사회랑 삼합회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뭐가 다른 거예요, 두 개가?
아, 둘 다
네,
음험한 그런 조직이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영어로 표현하자면 International Criminal Organization이라고 국제적인 범죄 조직이다라고 우리가 크게 그 범주를 규정을 하고요.
음, 음, 음. 네.
삼합회 같은 경우는 중국 광동성 지역에 남쪽에서 주로 일어났던 그런 그 국제 범죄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흑사회 같은 거는 각 지역마다 다 있어요.
음.
각 지역마다 있고요.
아, 예.
그 다음에 또 중국 같은 경우는 공산당 정권 아닙니까?
음,
그 다음에 가장 힘을 발휘하는 게 공안부나 안전부 같은 정보기관하고 그 다음에 군이라는 조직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군대, 그 다음에 정보기관, 이런 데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안전부가 직접 가서 실행하기 곤란한 일은 흑사를 시켜. 야, 이리로 좀 와봐.
음,
야, 김두목, 자네 말이야. 이번에 가서 저거 좀, 어? 청소 좀 하고 와.
음,
그럼 이제 가서 쓱싹하고 청소를 하고 온다고.
네, 네.
그러니까 쟤네들이 지금 저렇게 뭐, 낫 들고 도끼 들고 다니면서 저렇게 범죄를 하려고 그랬던 게 내가 알던 애들도 그러는 거야. 돈 얼마 주잖아. 그러면 진짜 없애줘.
음,
내가 만약에 그거를 미국의 Private Military Company PMC 운영하듯이 내가 국제 범죄 조직을 갖다가 데리고 와서 소위 청소 작업에 쓴다.
음, 음, 음,
그러면 내가 중국에서 만났던 애들 초청해갖고 쓰면 돼. 그런 짓을 안 해야지, 근데.
음.
그죠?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막 그 동영상도 그 주차장에서 막 쫓고 쫓기는 막 그런 장면도 나왔잖아요.
어, 막 뛰어서, 네, 네.
그 보면은 돈 받고 하는 거야. 그냥 무슨 커다란 무슨 뭐 이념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야, 여보게, 당신 말이야, 저 박 사장 저 자식 저거 담궈서 없애주고 파묻어줘.
아, 네. 음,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얼마 이렇게 해갖고 내가 사례비 해줄 테니까.
음. 아.
그러면 그 돈 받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단순 범죄가 아니라 중국의 범죄 조직이 지금 한국에까지 침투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럼요. 저게요.
네,
저거 사람 죽이고 저런 일뿐만 아니라 저 범죄자들이 뭐 하는지 아세요?
네, 네.
우리나라 신세계나 롯데백화점 상품권 있죠?
뭘 또 하나요? 어, 어,
그거 깡하는 것도 합니다.
어.
응?
오,
그래갖고 소위 말해서 상품권은 뭐야? 종이 아니야?
그렇죠.
그 상품권 만드는 잉크값 몇 푼 들겠어?
음,
100원 들까? 근데 찍어놓으면 얼마가 돼? 10만 원, 뭐 20만 원, 뭐 100만 원, 50만 원 뭐 이렇게 있잖아.
음. 50만 원권까지 있으니까. 아, 50만 원권까지는, 그쵸, 그쵸.
어? 아, 좌우지간에 그러면 그 상품권을 또 저렇게 할인해서 소위 비자금식으로 하는데 그 저 범죄단들의 돈을 그대로 갖고 와서 상품권을 만약에 10만 원짜리를 9만 원에 사잖아?
어, 50만 원까지. 네. 음, 네. 음,
그럼 파는 건 또 9만 3천 원에 팔아. 싸게 판다고.
음, 음, 음,
그러면서 자금 순환을 하고 그걸 통해서 비자금을 만들고, 그러면 그걸 만약에 그런 식으로 판매하는 측도 비자금 축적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응?
음,
그러니까 한 번 눈 한 번 감고 뭐 하면 그냥 하루 저녁에 몇백억의 현찰이 쭉쭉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사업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흑사회 조직 같으면 보다 이제 더 큰 범죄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예, 예.
응? 그리고 옛날에 그 왜 누구야, 그 오원춘 사건인가?
응.
왜 여성을 조각조각 내서 그렇게 살해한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네.
지금은 뭐 아라뱃길에서도 뭐가 발견되고 하체만 발견되고 그러니까 필요한 장기를 적출해서 빼내고
음. 그냥 버리고 나머지는
그렇지. 이제 그런 일들이 지금 수도 없이 나는 거죠.
아,
지금 미국의 그 저 범죄조사단 CID가 미 대사관과 함께 지금 신안염전 쪽에 조사를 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신안염전 같은 데서도 그동안 몇 명의 죽어나갔는지, 몇 명의 내장이 적출이 돼가지고 갔는지 모르죠.
음. 실종되고 막 이런 것들 많았잖아요, 또. 예.
알 수가 없죠. 응? 그리고 특히나 전라남도, 전라북도 그 서해안 쪽에서는 해마다 그 행불되는 사람들 숫자가 다른 동네보다 많으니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과연 정말로 행방불명이 된 것인지 아니면 잡혀서 장기가 적출돼서 지금 누구의 몸에 가서 지금 다시 또 살고 있는지 그건 모를 일이죠.
음. 음. 음.
어.
음. 사실 저도 이제 백화점 갈 때 상품권으로 사서 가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
음, 음, 음,
중국인 아니면 조선족?
음.
이 사장인 경우들이 많기는 해요, 확실히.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그 명동 일대 그 롯데 본점 이 근처랑 해서.
그 상품권 갖고 이제 그런 장사를 하잖아요.
응, 응, 응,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중국의 여행단이 왔습니다.
응,
와가지고 그 상품권을 잔뜩 그런 식으로 깡해서 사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이제 나갈 때는 아니면 뭐 명동의 롯데백화점이나 어?
응, 응,
아니면 뭐 신세계나 뭐 이런 데 가서 물건들 갖다 그냥 선반에 있는 거 딱 싹쓸이를 해버리죠.
응, 응.
어?
네.
그리고 상품권으로 대체라고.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통용되냐면 돈이 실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A라는 범죄 조직 이번에 100억 원의 현찰이 필요해. 그러면 원래 원장은 중국 땅에 있는 거야.
응?
그럼 거기에서 돈을 갖다가 빼서, 그러니까 뭐냐면 같은 범죄단이 중국에도 통장이 있고 여기도 통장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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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직접 돈을 갖다가 송금을 하고 주고받는 게 아니라 거기서 서로 대차대조표상에 더하고 빼고 한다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 환전을 하고 무슨 하는데 돈이 100억이 필요했다.
네.
그럼 여기서 있는 돈에 뽑아서 100억을 써.
음.
그리고 저쪽에서 중국에 있는 통장에서 100억을 갖다 빼는 거고.
그쪽에서 다시 빼서 다시 그쪽으로 하고.
어. 그러니까 돈 움직이는 것도 표가 안 나죠.
음,
응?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갖다가 확인하려면 천상 소위 더블로 이렇게 해서 그 조직 안에 잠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르긴 몰라도 경찰 조직 안에도 그런 애들이 있을 거예요.
협조하는 뭐, 아, 거기 들어가서 있는 사람들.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그 조직을 파악하기 위해서 같은 깡패 건달처럼 위장을 해서 들어가기도 하는데 또 그걸 하다 보자.
네, 네. 음.
그럼 돈 맛이 느껴지잖아.
아,
그러면 애들이 이제 변질이 되는 거야.
네네.
그게 바로 예전에 그 영화 안성기 씨하고 박중현한테 굿캅 배드캅 나오듯이, 응?
음,
그런 식으로 해서 경찰도 그렇고 뭐 정보기관도 그렇고 또 뭐 군인들도 그럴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퇴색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저렇게 망치 들고 도끼 들고 다니면서 사람 죽이려고 하는 저런 게 결국 무슨 덕분이겠어요?
음. 네,
무비자 입국을 허가해 줬기 때문에 저런 거고, 그게 지금 미국에서도 발생했듯이 남미 멕시코에 살고 있던 각종의 범죄자들을 국경문을 열어서 바이든 때 한 3천만 명 이상 뭐 집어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선거 숫자로 부풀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똑같은 거죠. 내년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에서 소위 말해서 표면적인 부정을 저지르는데 지방선거는 지금 조선족들도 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소위 민주당 예비 후보들을 다 당선시키려면은 저런 식으로 지금 무차별적인 무비자 입국을 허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선거를 갖다 치르는 거죠.
지금 특히나 내부 저희 상황이 정치도 그렇고 뭐 재판도 그렇고 굉장히 혼란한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저런 좀 어떤 범죄 조직에 연관돼 있는 사람이 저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것들이 더 활발하게 일어날 여지가 아무래도 높겠죠.
음, 음. 그럼요.